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하느님이시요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책과 저자 소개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복음준비 오십육 장 세 동방박사의 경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내 마음속에서 내게 알려주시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가 보여주고 네가 묵상하게 될 이것들을 믿음의 복음이라고 불러라. 이 복음들이 너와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믿음과 그 은총의 힘을 확실하게 설명할 것이고 하느님께 대한 너희의 믿음을 확고하게 해줄 것이기 때문이다. 나는 작고 새하얀 베들레헴이 한 배의 병아리들처럼 별빛 아래 모여있는 것을 본다. 여기에서는 큰 길들이 직각으로 교차한다. 길 하나는 마을 밖에서부터 이 읍내를 지나서까지 계속되고 또 한 길은 읍내를 쭉 가로질러 가지만 더 멀리까지 가지는 않는다. 다른 작은 길들이 이 작은 도시 여기저기에 뚫려 있지만 우리가 구상하는 것과 같은 전체적인 계획의 흔적은 조금도 없고 높낮이가 여러 층으로 되어 있는 지면에 맞게 그리고 지면의 기복에 따라 또 집 짓는 사람들의 변덕에 따라 여기저기에 배치되어 있는 집들에 맞게 뚫려 있다. 어떤 집들은 오른쪽을 향하고 어떤 집들은 왼쪽을 향했으며 또 어떤 집들은 옆을 지나가는 길에 비하여 비스듬히 세워져 있어서 길이 구불구불 펼쳐지는 리본같이 보일 수밖에 없게 된다. 이따금씩 작은 광장이 있는데 장터인 경우도 있고 샘이 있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무턱대고 세우는 집들 때문에 더 이상 아무것도 지을 수 없는 비뚤어진 부분으로 남아있는 경우도 있다. 내가 특별히 주의해야 할 것으로 생각되는 곳에 마침 이 불규칙적인 작은 광장 하나가 있다. 광장이라면 정사각형이거나 적어도 장방형이어야 할 것이다. 그런데 어떻게나 이상한 사다리꼴로 생겼는지 정점이 빗나간 예각 삼각형이라고 할 만하다. 삼각형의 아래쪽 제일 긴 변은 이 마을에서 제일 넓고 낮은 건물이다. 밖에서 보면 지금은 닫혀있고 겨우 마차나 드나들 수 있는 대문 둘만이 있는 빤빤하고 아무 장식도 없는 높은 담이다.
이와는 반대로 안쪽에는 네모 반듯한 마당을 쭉 돌아가며 이 층에 창문이 많이 나 있고 아래층에는 집과 쓰레기가 여기저기 널려 있고 말과 다른 짐승들에게 물을 먹이기 위한 수반들이 있는 마당 둘레로 회랑들이 보인다. 회랑의 촌스러운 기둥에는 짐승들을 매는 고리들이 있고 한쪽에는 양떼들과 타는 짐승들을 들여보내기 위한 넓은 헛간이 있다. 베들레헴의 여관이라는 것을 알겠다. 삼각형의 다른 두 쪽에는 큰 집들과 작은 집들이 있는데 어떤 집들은 앞에 작은 정원이 있고 어떤 집들엔 없다. 그 집들 가운데 정면이 광장 쪽으로 향한 것도 있고 정면이 뒤쪽으로 향한 집들도 있기 때문이다. 더 좁은 다른 쪽, 그러니까 대상들의 숙소 맞은편에는 정면 한가운데 이 층 방들로 올라가는 바깥 계단이 달려있는 유일한 작은 집이 있다. 밤이 되었기 때문에 그 방들은 모두 닫혀 있다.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거리에는 아무도 없다. 나는 동방의 하늘에 그렇게도 아름다운 별들이 총총 박힌 밤에 빛이 더 환해지는 것을 본다. 그 별들은 매우 생생하고 너무 커서 아주 가까운 것 같이 보이고 가까이서 비단결 같은 하늘의 빛나는 저 꽃들을 만지기가 쉬울 것 같이 생각될 지경이다. 나는 빛이 이렇게 더 환해지는 원인을 알아보려고 눈을 쳐든다. 마치 작은 달과 같고 보통 크기가 아닌 별 하나가 베들레헴의 하늘로 다가온다. 다른 별들은 마치 여왕의 시중을 드는 시녀들과도 같이 슬그머니 물러나서 그 별을 지나 보내는 것 같다. 그만큼 그 별의 광채는 다른 별들을 능가하고 보이지 않게 한다. 안쪽에서 태양이 비추고 있는 엄청나게 크고 밝은 청옥 같은 덩어리에서 빛나는 항적이 시작되는데 황옥의 황금빛, 벽옥의 초록빛, 단백석의 유색 산광을 띤 빛, 홍옥들의 빨간빛, 자수정의 부드러운 섬광이 한데 섞여 있으면서 엷은 청옥빛이 가장 돋보인다. 살아있는 것 같이 빠르고 물결치는 것 같은 움직임으로 하늘을 두루 달리는 이 항적에는 이 세상의 모든 보석이 들어있다.
그러나 돋보이는 빛깔은 별덩어리에서 비오듯 쏟아지는 저 빛깔이다. 구세주의 요람인 베들레헴의 집들과 거리들과 땅에 내려와서 하늘색을 띤 은빛으로 물들이는 천국의 빛깔 같은 엷은 청옥색이다. 이 순간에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의 농촌 마을에 지나지 않는 보잘것없는 소도시가 아니다. 모든 것이 은으로 되어 있는 동화 속의 환상적인 도시 같다. 샘과 수조의 물은 물결치는 금강석과 같다. 더 강렬한 광채로 반짝이면서 별은 광장의 좁은 쪽에 있는 작은 집 위에 멎는다. 그 집 사람들도 베들레헴의 주민들도 문을 닫은 집에서 자고 있기 때문에 그 별을 보지 못한다. 그러나 별은 그 빛을 점점 더 빨리 꿈틀거리고 그 꼬리가 떨며 하늘의 반원들을 그리면서 좌우로 흔들린다. 하늘은 그 별이 이끌고 가는 천체들의 무리로 인하여 또한 마치 다른 별들에게 기쁜 말을 전해주려는 듯이 그 위에서 수없이 많은 빛깔로 빛나는 보석과 같은 별들의 무리로 전체가 밝게 빛난다. 그 작은 집은 진주빛의 액체와 같은 불로 완전히 감싸졌다. 평면으로 된 작은 지붕과 우중충한 돌로 된 층계와 작은 문이 온통 금강석과 진주가루를 뿌린 순 은덩어리와 같다. 어떤 왕의 궁전에도 하느님의 어머니이신 어머니께 봉사하기 위해 내려오는 천사들의 발을 받기 위하여 만들어진 층계와 같은 층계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다. 티 없는 동정녀의 그 작은 발들은 이 눈부신 흰빛 위에 놓일 수 있을 것이다. 하느님의 옥좌의 단 위에 놓이기로 되어 있는 그의 작은 발들은 거기에 놓일 수가 있는 것이다. 그러나 동정녀는 이 선경을 도무지 모른다. 마리아는 하느님이신 아들의 요람 곁에서 깨어있으면서 기도를 드린다. 그의 영혼에는 그 별이 물건들을 아름답게 꾸미는 그 광채를 능가하는 광채를 가지고 있다.
큰 길에서 행렬이 하나 나아온다. 마구를 단 말들과 손으로 끌고 오는 다른 말들, 그리고 어떤 것은 사람이 타고 어떤 것은 짐을 실은 단복 낙타들과 쌍복 낙타들이다. 굽소리는 급류의 물이 돌 위를 지나가다가 부딪혀서 흐르는 소리를 낸다. 광장에 이르러서 모두가 걸음을 멈춘다. 행렬은 별의 방사를 받아 환상적으로 빛난다. 대단히 호화로운 짐승의 장식과 말탄 사람들의 옷과 얼굴과 짐들 모두가 반짝이며 금속과 가죽과 비단과 보석과 짐승들의 털 빛깔의 원래의 광채를 선명하게 하며 별의 빛과 합친다. 눈들이 빛나고 입들은 미소를 짓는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속에 또 다른 광채가, 즉 초자연적인 기쁨의 광채가 빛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하인들이 짐승들을 끌고 대상들의 숙소로 가는 동안 여행단의 세 사람이 각기 타고 있던 짐승들에서 내리니 짐승들은 어떤 하인이 다른 곳으로 끌고 가고 그 사람들은 걸어서 집을 향하여 간다. 거기서 그들은 이마를 땅에 대고 엎드려 먼지에 입을 맞춘다. 대단히 호화로운 그들의 옷이 말해주는 것과 같이 그들은 세 사람의 권력자이다. 피부색이 매우 짙은 한 사람은 낙타에서 내리자마자 흰 비단으로 지은 화려한 옷으로 몸을 감싼다. 이마에는 귀금속으로 만든 테를 둘렀고 허리에는 호화로운 허리띠를 띠었는데 칼 밑이 보석으로 장식된 비수 또는 검이 매달려 있다. 훌륭한 두 마리 말에서 내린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은 노란색이 돋보이는 매우 아름다운 줄친 옷감으로 지은 옷을 입고 있다. 그 옷은 두건과 끈이 달린 성직자의 겨울옷같이 생겼는데 두건과 끈이 어떻게나 금식, 금실수로 장식을 했는지 전체가 금실로 선세공을 한 한 덩어리 같다.
셋째 사람은 발목을 맨 넓고 긴 바지에서 나오는 헐렁헐렁한 비단 셔츠를 입고 있다. 그는 아주 고운 어깨걸이를 두르고 있는데 그 사람 전체를 꾸미는 빛깔이 어떻게나 선명한지 꼭 꽃이 만발한 진짜 정원과 같다. 머리에는 터번을 쓰고 있는데 금강석을 물린 거미발로 장식된 작은 사슬로 고정되었다. 구세주가 자고 있는 집에 경배한 다음 그들은 다시 일어나 대상들의 숙소로 간다. 거기서 하인들이 문을 두드려 열게 한다. 여기서 환상이 끝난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